아이를 생각하며 독한 마음으로 다이어트를 시작한 굿맨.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운동으로 다이어트에 성공했다는데 역도 요정을 꿈꾸시나? 아이고, 우리의 굿맨 참 힘세다. 다이어트를 시작한 지 2달 만에 살을 확 빼고 볼륨 있는 몸매를 만드는데 성공! 아유, 굿맨 몇 킬로그램이나 감량하신 거예요?
74.9kg에서 시작을 했고요. 현재는 80일 됐는데 58.4kg거든요. 그러니까 16.4인가? <laughs> 네, 그렇게 감량했습니다. 거의 16kg?
74.9kg 초고도 비만이었던 굿맨은 다이어트 후 58.4kg이 됐는데요. 2달 만에 무려 16kg을 감량하며 인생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이게 예전에 제가 입던 옷들이에요. <laughs> 짜잔. 이건 남자분들이 입으셔도 굉장히 클 것 같네요.
자, 살이 쪘을 때 입었던 바지를 한번 입어볼까요? 아유, 두 분이나 들어가겠네 그냥.
제가 붙는 걸 되게 좋아했거든요. 이게 그때 당시 입었을 때 붙었었어요. 근데 지금 한 2명이 들어갈, 2명까지는 아직 아니겠다.
왜 아니에요? 두 명 들어가고도 남겠는데요. 꽉 맞던 옷이 헐렁해지다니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자, 그렇다면 굿맨은 다이어트를 제대로 한 걸까요?
안녕하세요.
인바디 검사를 통해 다이어트로 인한 몸의 근육량, 체지방 변화를 체크해봤습니다. 자, 과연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지?
많이 빠지셨네요.
네.
검사 결과 다이어트 전에는 체형이 지방 과다형이었지만 다이어트 후에는 표준 체중에 근접해 있었습니다.
지금 몸 상태도 많이 좋아지고 계시고 먹는 양도 높아지고 있고 모든 부분에서 긍정적이니까 조금만 더 열심히 하시면 표준 금방 들어오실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준비했다. 허공을 가르는 두 다리, 체조 선수 버금가는 힘, 유연성을 자랑하는 트레이너계의 도깨비로 불리는 이 사람.
당신의 건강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균형 잡힌 아름다운 몸매를 만드는 이재호 헬로 코치.
시현이 오랜만이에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생활 속에 하시는 거 참 좋은데 오늘은 좀 더 효율적이고 도움이 되는 동작을 한번 가르쳐드리겠습니다.
네.
준비됐나요?
네, 됐습니다.
시작해볼까요?
네.
자, 첫 번째 동작은 무릎을 강화시켜주면서도 복근과 허벅지 라인을 잡아주는 운동이거든요.
네.
엉덩이 옆으로 한 뼘, 뒤로 한 뼘 손을 둡니다. 손 방향은 앞을 향해서 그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주세요. 저랑 똑같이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그러면 배에 힘이 들어가죠? 자, 그런 상태에서 책을 잡아보세요.
네. 오, 네.
그럼 허벅지 한쪽에 힘이 들어가죠? 그 상태에서 포크레인처럼 쭉 들어올리세요. 하나, 천천히 내리고 둘, 내리고. 자, 5개만 합니다. 5, 하나, 둘, 셋. 잘하셨어요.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다음 동작은요, Z 운동이라는 걸 배워보실게요. Z 운동. 이 운동도 우리 무릎을 강화시켜주고 동시에 앞쪽 허벅지하고 복근, 그리고 전체적으로 힘이 들어가는 동작인데,
허벅지 근육을 강화해 지방 축적을 막아주는 Z 운동을 배워볼까요? 먼저 바닥에 무릎을 댄 상태로 엉덩이를 들고 천천히 상체를 30도 정도 눕혀서 Z자를 만듭니다. 그리고 양팔을 뻗고 좌우로 움직여주세요.
마지막 세 번째 동작입니다. 세 번째 동작은 앞뒤의 밸런스가 굉장히 중요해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러면 오늘 허벅지 뒤쪽과 엉덩이, 척추 기립근을 동시에 잡아준 동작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똑바로 누운 다음 양쪽 무릎을 세워주세요. 엉덩이를 최대한 들었다가 천천히 바닥에 내려오면 되는데, 척추 기립근을 강화하면 몸의 균형을 바로잡아 다이어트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운동 배워보셨는데 조금 어떠신가요?
아, 막 근육이 생겨나는 것 같아요.
아, 근육이 생겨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정말 좋은 운동이긴 하지만 규칙적인 게 더 중요하겠죠.
네.
그렇죠? 지금 하시는 식이 패턴과 생활을 더불어서 이 운동 꾸준히 하시면 좋은 효과 있으실 겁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